안녕하세요, LTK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영상 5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잠깐 이렇게 라이딩하러 나왔습니다. 정말 이 바이크라는 게 시즌이 딱 정해져 있어 가지고 뭐 여름엔 더워서 못하고 겨울엔 또 추워서 못하고 이게 상당히 아쉬운 것 같아요. 물론 바이크를 진짜 타고 싶어하고 사랑하시는 분들은 이 시즌에 상관없이 그냥 막 나가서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겨울에도 바이크를 좀 타봤는데 적당한 날씨는 딱 지금처럼 영상 5도 정도 됐을 때가 그나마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쿼터급 바이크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쿼터급 바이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차체가 작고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이 조작 편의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런 시내길이나 어디 좁은 골목을 갈 일이 있을 때 이 부피가 작다는 거는 굉장한 메리트거든요. 리터급 바이크 같은 경우는 시내 주행에 있어서 어느 정도 부담이 조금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이 제꿍을 할 확률이 현저히 적어집니다. 물론 제꿍을 하게 되는 상황이면은 정말 피할 수는 없어요. 아무리 쿼터급이어도 제꿍할 각이 나오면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. 그래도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그런 제꿍이 일어날 상황에서 어느 정도 버텨주는 게 가능해요. 정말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버티면은 그래도 제꿍을 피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는 있습니다. 또 다른 장점 중 하나는 우선 연비가 좋습니다. 제 바이크 같은 경우는 공인연비가 리터당 30km 정도 나오거든요. 제가 실제로 라이딩을 해봤을 때도 아무리 RPM을 많이 쓰고 좀 빡시게 라이딩을 했다고 생각했는데도 연비가 25km 미만으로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어요. 대부분의 쿼터급 바이크들이 연비가 20km 이상은 나와주거든요. 리터급이나 미들급 바이크에 비해서는 연비가 상당히 잘 나와주는 겁니다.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연료탱크 용량이 11리터입니다. 그러니까 즉 연료 한번 넣어서 300km 이상을 갈 수 있다는 거죠. 또 하나의 장점은 이 쿼터급이 미들급이나 리터급에 비해서 이 운전하는 재미가 결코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
아무래도 배기량이 좀 낮다 보니까 이 기어 변속을 좀 자주 해줘야 돼요. 이 기어 변속하는 맛이 특히 시내 주행할 때 이렇게 기어 변속을 때리는 맛이 정말 일품이에요. 리터급 바이크들은 사실 시내 주행할 때 1, 2, 3단 정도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잖아요. 근데 쿼터급 바이크 같은 경우는 1단부터 6단까지 써야만 어느 정도 속도를 따라갈 수 있고 주행이 가능합니다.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단점일 수도 있는데, 뭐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기어 변속을 수시로 하면서 주행하는 게 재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쿼터급의 가속력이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. 보통 쿼터급 바이크들 제로백이 한 6초? 6초에서 7초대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사실 자동차로 치면 제로백 6초대가 나오려면 중형차 이상, 그 중에서도 좀 잘 나간다고 하는 차들이 그 정도가 나갑니다. 근데 이 300cc 밖에 안 되는 바이크가 그 정도 가속력을 갖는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부족한 가속력이 아닙니다. 그리고 쿼터급이 바이크 입문하기에 정말 적합합니다. 아무래도 바이크 자체가 좀 가볍고 스로틀 반응도 리터급에 비해서는 그렇게 민감하지 않거든요. 뭐 주행 중에 스로틀을 팍 당긴다고 해서 갑자기 앞바퀴가 들릴 정도의 그 정도 힘을 가지고 있지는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바이크 입문자들의 실수를 이 쿼터급 바이크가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줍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큰 장점은 기동성이 좋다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동네 요 앞에 잠깐 장 보러 가는데 큰 리터급 바이크를 타고 가는 거는 조금 부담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이런 쿼터급 바이크 같은 경우는 동네 잠깐 어디 갈 데가 있을 때 잠깐 갔다 오는 게 되게 편리해요. 뭐 대충 아무 잠바나 입고 나가도 되고 추리닝을 입고 나가도 되고, 물론 헬멧은 써야겠죠. 그렇게 잠깐 동네에 있는 뭐 마트에 장 보러 가거나 그럴 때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.
물론 각 바이크마다 그 바이크만의 매력, 그리고 그 바이크만의 특성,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뭐 어떤 배기량급의 바이크가 좋은 것이다, 이 급이 좋다, 이렇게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. 오늘은 쿼터급 바이크의 장점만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 다음번에는 쿼터급 바이크의 단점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해서 바이크 시동도 걸어줄까 해서 나왔는데 라이딩하기 상당히 괜찮았던 날씨인 것 같습니다. 더불어서 쿼터급 바이크의 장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어떤 분들에게는 조금 납득이 가지 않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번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